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이번 주 방송을 분석하고 다음 이야기를 예상해 볼 텐데요. 이제 전남진은 진상아하고 결혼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진상아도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진상아는 그동안 자신이 정말 잘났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죠. 집안도 대기업이고 회사에서 능력이 없어도 잘 다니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진상아는 자신이 누구인지 다 알게 되었습니다. 진상아는 자신이 진중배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처음에는 믿고 싶지 않았지만 이제는 진상아의 진짜 아버지가 등장했으니 시원한 전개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까지는 진상아도 그리고 심순애도 아무 말을 하지 않으면 진상아가 누구인지, 심순애가 과거 어떤 악행을 만들었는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었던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이 많아지게 된 상황인데요. 일단 심순애의 남편이 다시 돌아왔네요. 심순애의 지금 남편은 당연히 진중배로 나오지만 보아하니 심순애가 동수 아버지라고 말하는 인물이 있는데요. 지금 심순애한테 나타나서 재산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 인물이죠. 이 사람이 등장하게 되면서 악역을 해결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심순애가 이 사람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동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은 심순애의 과거 남편인데 보아하니 과거 심순애 때문에 죽게 되었다가 다시 찾아온 것으로 보이네요. 그래서 심순애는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왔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순애가 하는 말을 보면 사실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진중배한테 거짓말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니죠. 과거 진중배 아버지를 도와줬던 것은 바로 한마는이었는데 보아하니 심순애는 자신이 진중배 아버지를 도와줬다고 했네요. 얼마나 뻔뻔한 인물인지 알 수 있는데요. 한마는에게 그래서 진중배 아버지는 서울에서 가게를 해주겠다고 했었죠. 그 이야기를 듣게 된 심순애는 자신이 도와준 인물이라고 거짓말을 했고요. 그런데 거기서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서울에 와서 가게를 하고 잘 살았어야 하는 것은 한마는이었어야 하는데 심순애는 자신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서울에 와서 또 거짓말을 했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는데요. 심순애는 진중배의 친자식을 다른 곳에 데리고 갔었고 결국 자신의 친자식을 데리고 와서 진중배의 친자식이라고 했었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진중배의 친자식은 한마는의 집으로 데리고 갔고 심순애는 자신의 진짜 친자식을 진중배의 친자식이라고 거짓말을 한 겁니다. 그렇게 진중배는 아무것도 모르고 평생을 살아왔고요. 어떻게 이런 악행을 만들면서 평생을 살아왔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심순애의 모든 거짓말은 알려지게 될 겁니다. 지금 심순애의 악행을 전부 말하겠다고 하는 동수아버지가 있으니까요. 동수아버지는 진상아가 자신의 친자식이라는 것도 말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은 심순애를 찾아와서 이러고 있지만 조만간 진상아도 찾아가게 되겠죠.
그러다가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아마 진중배를 찾아가게 될 텐데요. 진중배의 진짜 친자식이 누구인지 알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때부터 진중배의 재산을 가지고 가려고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다른 악역이 등장해서 진중배에게 과거를 알려주게 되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러지 않았다면 과연 심순애의 과거를 누가 진중배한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어쩌면 전남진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이 되네요. 전남진은 지금 많은 것을 알고 있죠. 전남진은 지나가다가 심순애하고 한마는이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 과거 이야기였고 그 사실에 대해서 심순애 역시 인정을 하고 있었고요. 그러니 당연히 지금 전남진은 모든 게 자신의 세상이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진상아는 당연하고 심순애의 과거를 다 알게 되었으니 그 사실을 진중배한테 말한다고 하면 심순애도 진상아도 아무것도 하지 못하니 말입니다. 진중배의 마음대로 이제 진상아하고 결혼도 할 수 있고 심순애한테 당당하게 행동을 할 수 있는 입장이 되었네요. 정말 전남진이라는 인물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역시 악역은 악역이 해결한다고 하나 보네요. 지금 전남진이 진상아한테 김소호하고 헤어지라고 했으니 이렇게 선주도 김소호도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으니까요. 만약 진상아가 김소호하고 헤어지지 않았다면 아직도 김소호하고 선주는 서로 좋아한다는 말도 못했을 겁니다. 둘 다 확실하게 정리가 되고 나니 이제 정말 좋아하는 연인의 모습이 되었더라고요. 선주도 김소호도 그동안 많이 힘들었던 사림인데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니 다행이더라고요. 둘이 잘 이어져서 결혼까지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이게 전남진이 노력해서 된 결과라는 분석이 되네요. 전남진이 진상아와 심순애에 대한 진실을 알지 못했다면 아직도 진상아는 자신의 마음대로 악행을 만들고 다녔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전남진이 하라는데 진상아는 전남진과 결혼을 해야겠죠. 과연 앞으로 진상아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기대되는데요. 아마 진상아는 결국 그 집안에 오래 있지 못할 겁니다. 진중배가 조만간 전부 다 알게 될 테니까요. 진중배는 자신의 친자식이 선주라는 것을 전부 알게 되면서 결국 심순애하고 진상아는 그동안의 악행에 대한 값을 치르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악역은 인과응보의 결말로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결국 심순애는 지금 자신이 만든 과거 일 때문에 끝나게 될 텐데요. 사실 심순애처럼 살아왔던 인물이 잘 지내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보아하니 심순애가 했던 행동이 너무 많더라고요. 심순애는 선주의 엄마에 대한 것도 그렇고 자신의 예전 남편 동수아버지에게도 악행을 만들었습니다.
심순애가 악행을 만든 게 너무 많아서 과연 그 값을 어떻게 치르게 될지 궁금한데요. 지금 심순애 예전 남편 동수아버지가 다시 찾아왔네요. 동수아버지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아마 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심순애하고 예전 남편에게 동수라는 아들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아직 그 아들은 등장하지 않았고요. 지금 진상아의 과거 이름이 동수였을 가능성도 있겠죠. 그 사람이 진상아를 바로 알아보더라고요. 자신의 친자식이니 한 번에 알아보고 진상아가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많이 좋아졌다고 말을 하고 있었네요. 자신의 친자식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못 보고 지내다가 이렇게 보게 된다면 좋은 말을 해야 하는 건데, 그리고 친자식을 많이 그리워했어야 하는 건데, 보아하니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진상아를 보면서 진상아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했던 것 같네요. 결국 심순애를 찾아가서 재산을 가지고 갈 생각도 있었고, 진상아를 찾아가서도 재산을 가지고 갈 생각을 한 겁니다. 진상아한테 자신이 아버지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얼마나 뻔뻔한 가족인지 모르겠네요. 진상아도 심순애도 그리고 진상아의 진짜 아버지도 말입니다. 이제는 정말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 이제 모든 사실을 알게 될 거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다른 악역이 등장하게 되면서 일이 해결이 되는 거죠. 물론 다른 악역이 등장해서 지금은 보기에 좋은 전개가 되지 않을 겁니다. 동수아버지라는 사람 때문에 정말 답답한 전개가 되겠죠. 동수아버지가 지금은 심순애를 찾아가서 한마디를 하고 있지만 아마 조만간 선주를 찾아가게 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마 드라마를 보는 게 힘들게 되겠죠. 하지만 이 사람은 결국 진중배도 찾아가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진중배를 찾아가서 친자식이 누구인지 알고 있다고 말하면서요. 물론 심순애하고 진상아한테 더 이상 받아낼 게 없다고 생각이 되면 아마 그때 동수아버지는 진중배를 찾아가게 될 겁니다. 선주가 누구인지 그리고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겠다면서 말이죠. 선주를 찾아주겠다고 하면서 재산을 가지려고 하겠죠. 그렇게 전개가 된다면 물론 진중배 입장에서는 회사가 힘들게 될 수도 있을 텐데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이렇게 진중배가 모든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진중배는 지금까지 심순애가 거짓말을 했다는 것을 상상도 못하고 있죠. 진중배는 지금 진상아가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수아버지가 찾아오게 된다면 달라지게 될 텐데요. 동수아버지가 진상아는 친자식이 아니라고 말하게 되고 진중배의 진짜 친자식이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다고 말하게 된다면 말이죠. 그래도 지금 진중배는 어느 정도 눈치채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중배가 지금 선주를 보는 모습을 보아하니 진중배도 선주가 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모르게 느끼게 된 것으로 보이네요. 선주가 자신의 친자식이라고 확실하게 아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선주를 보면서 자신의 예전 아내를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신의 친자식이니 당연히 비슷한 모습이 있을 겁니다. 선주에게 진중배를 닮은 모습도 있을 거고 선주에게 선주의 진짜 엄마를 닮은 모습이 있겠죠. 아마 그 모습을 보게 된다면 진중배도 알게 되겠죠. 선주가 자신의 진짜 친자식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그렇다면 진중배는 의문을 가지게 될 텐데요. 자신의 친자식은 지금 진상아인데 선주는 도대체 누구인지 말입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동수아버지가 찾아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심순애한테 동수아버지는 다시 찾아와서 하는 말을 들어보니 알고 보니 한마는의 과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한마는이 평생 혼자 지내온 이유가 있습니다. 한마는은 자신의 과거 남편이 떠났다고 생각하고 있죠. 가족들을 두고 그냥 떠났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심순애하고 예전 남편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알고 보니 한마는의 남편은 동수아버지가 그렇게 만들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한마는의 남편은 떠났던 게 아니라 심순애와 동수아버지 때문에 죽게 된 상황이었네요. 정말 드라마가 어떻게 이런 전개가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정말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네요. 과연 진중배가 모든 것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진중배는 당연히, 심순애는 당연하고 진상아도 나가게 할 겁니다. 심순애가 평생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 그리고 진상아는 자신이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동안 진중배의 옆에서 거짓말을 하고 회사를 가지기 위해서 회사를 힘들게 만들었다는 것 때문에 결국 둘 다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나가게 만들 것이라 예상이 되네요. 아마 심순애도 진상아도 마지막 회에서는 죽게 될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되고 마무리가 될지 궁금하네요. 인과응보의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것은 확실한데 말이죠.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립니다.